유월 오일 목요일 김해날씨입니다. 오늘도 대체로 맑겠고 오후엔 가끔 구름이 지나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기준 김해남 부지역 최저기온 주촌 십팔 도, 대부분 지역 십구 도, 한낮기온 장유 이십팔 도, 대부분 지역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생림 상동 십팔 도, 한림 북부동 십구 도, 진영 진례 이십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은 북부동 이십구 도, 그 외 지역 삼십 도까지 오르는 여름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전 최저기온 대전 십사 도, 서울 광주 십오 도, 강릉 십육 도가 되겠고 한낮기온은 제주 이십육 도, 서울 이십칠 도, 대전 광주 이십팔 도, 강릉 삼십 도까지 오르며 밤 낮 일교차 큰 날씨가 되겠습니다. 알립니다. 내일 오후 여섯 시 토요일 오후 세 시 양일간에 걸쳐 유니버셜 발레단의 춘향 공연이 열립니다. 한국의 고전의 발레의 품격을 입힌 유니버셜 발레단의 두 번째 창작 발레 공연 춘향은 차이콥스키의 숨은 명곡으로 춘향과 몽룡의 사랑을 연출합니다. 세계가 인정한 유니버셜 발레단의 춤사위로 휴일 즐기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